매 작품마다 기분 좋은 웃음을 전하는 배우 차태현 씨와 연예계 대세 여배우 서현진, 김유정, 그리고 배성우, 성동일 씨까지 국민 호감 배우들이 총출동했습니다.
네, 다 같이 왼쪽도 봐주시고요.
바로 영화 사랑하기 때문에로 함께 호흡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가슴 벅찼던 하루는 언제였나요?
영화 사랑하기 때문에는 갑작스러운 사고로 남의 몸에 들어갈 수 있는 뜻밖의 능력을 갖게 된 남자 이형이 여고생부터 치매 할머니까지 몸을 갈아타며 엉뚱소녀 스컬리와 함께 말 못할 이들의 사랑을 이어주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사랑을 고백하는 첫날이 아닐까요?
다양한 이들의 몸에 빙의하게 된 차태현 씨, 여학생 교복을 입었는데 의외로 주변 반응이 뜨거웠다고 합니다.
여자 옷, 뭐 여자 교복을 이렇게 오랫동안 입고 촬영하는 거는 처음이었는데
참 진짜 안 변하네.
많은 분들이 잘 촬영장에서는 잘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지나가시는 분들이 정말 제가 뭐야, 저 차태현이 맞나? 뭐 이런 식으로.
네, 다리가 예쁘다는 말은 정말 진심이고요. <laughs> 네, 정말 뒤에서 봤을 때 약간 쭉 뻗은 그런 각선미를 가지고 계셔서 굉장히.
국민 여동생 유정양은 이번 영화를 꼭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저는 제 친언니에게 꼭 보라고 <laughs> 얘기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또 객관적으로 좋았다, 재밌었다, 재미없었다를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서 같이 또 느끼고 싶고. 네.
네, 작곡가 이형의 여자친구 현경 역을 연기한 서현진 씨. 홍대 버스킹 스타 출신의 가수지만 무대 공포증이 있는 캐릭터를 연기했는데요. 연기에 어려움은 없었을까요?
무대 공포증까지는 아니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뮤지컬을 딱 3편 했는데 거의 5년 텀으로 한 작품씩 했거든요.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거의 극도의 긴장 상태로 첫 공을 올리곤 했었는데, 그래서 무대 공포증 얘기를 들었을 때도 그때 경험을 좀 되짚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다 같이 정면으로 하겠습니다.
내년 1월 개봉을 앞둔 영화 사랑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믿고 보는 케미, 믿고 보는 코미디가 탄생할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화이팅!